잠 못 드는 밤 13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사연은 중학교 1학년 1학기 방정식 활용을 너무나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자녀에 대한 사연입니다. 이 사연은 지금 중학교 1학년 1학기 블랙라벨 비대면 수업을 저한테 듣는 아이의 학부모님이 올린 사연인데요. 내용을 같이 공유해보고 싶어서 여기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아이가 초등학교 6학년 딸이죠. 수학 공부 싫어하기는 해도 그래도 블랙라벨 스텝 2, 스텝 3 모든 문제를 스스로 답안지를 만들어 간다는 생각으로 서술형으로 깔끔히 정리하면서 6단원까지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가 수학 공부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고 싫어한다라고 합니다. 근데 대부분 제가 보면 수학을 잘하는 아이조차도 수학을 거의 한 90% 정도는 싫어하는 것 같아요. 10% 정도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수학이 너무 학습할 양도 많고 복습할 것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좋아하는 아이들이 상대적으로 많진 않아요. 근데 이 아이가 그래도 이 싫어하는 과정에서도 답안을 서술형으로 깔끔하게 정리하면서, 그러니까 식을 예쁘게 쓰면서 서술형 풀듯이 그렇게 답안을 정리하면서 이렇게 공부를 6단원까지는 잘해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숙제 사진을 찍어 업로드하면 스스로 너무 멋지고 예쁘게 했기 때문에 대견스러워 한다라는 거죠. 이게 여학생들 굉장히 잘하는 일이죠. 남학생들 중에서 보면 특히 식을 안 써서 수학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식을 안 쓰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연산에서부터 망가집니다, 아이들이. 그러니까 어머님들이 그냥 얘가 연산이 안 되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문제 푸는 거 이렇게 관찰해 보면 기본적으로 식을 안 쓰고 하나씩 배열해서 차근차근 풀지 않는 애들은 연산부터 안 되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식만 제대로 써도 연산이 극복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방정식 활용이나 부등식 활용 같이 이런 복잡한 문제, 한 방에 풀기 어려운 문제들을 식을 안 쓰면 못하게 되죠. 식을 안 써서 푸는 아이들은 대부분 객관식 같은 경우는 적당한 숫자를 대입해서 찍어서 풀든지 이상한 방법으로 푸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학 실력이 향상이 안 됩니다. 특히 교재 정답률하고 실제 시험 봤을 때 시험 정답률의 차이가 격차가 큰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우 수학을 잘하는 경우가 아니면 가급적이면 식을 써서 푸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특히 남학생들이요. 그런데 7단원 1차 방정식 활용해서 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스텝 1은 가볍게 풀었는데 스텝 2에서 식 세우기를 거의 못합니다. 그러니까 스텝 2부터 블랙라벨 문제들을 보면 거의 뭐 식을 세우려고 그러면 2단계, 3단계, 4단계 여러 가지 조건들을 고려해서 식을 세워야 되니까 많이 어렵습니다. 이 아이만 어려운 게 아니라 대부분의 아이들이 어려워합니다. 1시간 동안 한 페이지 문제를 읽어보고 나름 고민했다는데 딱 한 문제 식을 세우고 맞추고 나머지 문제들은 손을 못 댑니다. 혼자 책상에서 울고 있네요. 그러니까 안 풀리니까 속상해서 우는 거죠. 자, 이렇게 우는 거를 몇 번 해야 됩니다. 수학을 잘하고 공부 잘하려면 자기가 하다 보면 능력의 한계치를 느끼게 되거든요.
공부를 해도 실력이 안 늘고 그러면 뭔가 한계치에서 울기도 하고 좌절도 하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극복을 해야 돼요. 이게 극복이 되면 회복 탄력성이 늘어나고, 이런 회복 탄력성이 생기다 보면 공부를 하거나 혹은 인생을 살다가 뭔가 막히거나 앞이 안 보일 때 내가 끝까지 붙들고 하다 보면 극복이 되겠지, 이건 충분히 내가 해낼 수 있어, 그런 마인드로 자연스럽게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혼자 책상에서 울고 있는 게 좀 안쓰럽긴 하겠지만 이게 성장해가는 과정이니까 계속 격려해주고 부모님들은 할 수 있다라고 해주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공부를 잘한 아이들 다 겪었던 과정입니다. 자, 일단은 블라를 멈추고 센 B로 1차 방정식 활용 유형 문제를 더 풀어보자고 달랬습니다. 여기서 멈출 수는 없는데 멈추면 안 되는데 센 B로 유형 연습 좀 하고 오면 감도 잡고 자신감도 생기고 좋아질까요? 답답한 마음에 글을 써봅니다. 자, 이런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가 센 B까지 학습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블랙라벨을 들어간 거죠. 근데 블랙라벨에서 그럭저럭 스텝 3까지 다 완성을 했는데 방정식의 활용 파트에 가니까 다른 단원은 스텝 3까지 힘들어도 시간이 걸려도 스스로 정복을 했는데 방정식 활용은 스텝 2에서부터 안 되더라. 이 스텝 2에서부터 막히더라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텝 3는 아예 가기도 전에 스텝 2에서 막힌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전에 공부했던 센 B를 다시 한번 복습을 하고 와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질문입니다. 자, 이 질문에 대해서 저도 댓글을 달아줬지만 비슷한 아이의 상황에 있는 또 다른 학부모님도 댓글을 달아줬습니다. 그래서 그 댓글 내용들을 같이 공유하면서 이런 경우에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되는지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제 댓글 내용입니다. 방정식, 부등식, 함수의 활용이 진정한 심화입니다. 센 B 활용 문제를 다시 한번 풀고 해설지 독해까지 한 후, 해설지 독해에다가 해설지 분석까지 하면 더 좋아요. 해설지 분석. 그런 이후에 다시 도전하라고 하세요. 역경은 극복하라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나 그 과정을 겪어왔어요. 단 차이점은 극복한 사람들은 언젠가는 극복이 된다는 믿음이 있어서 끝까지 해내고, 한 번도 극복 못한 사람들은 앞이 안 보여서 포기할 뿐이죠. 자, 저는 이런 댓글을 좀 달아줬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추천한 방식은 아이가 지금 방정식 활용을 못하는 게, 활용이 여러 가지 내용이 나오잖아요. 뭐 소금물도 나오고, 뭐 원가, 정가, 할인가 뭐 이런 문제도 나오고, 뭐 아이들 어려워하는 개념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방정식 활용 문제를 못 푸는 거는 이러한 개념들을 문제에 적용하는 그런 연습들이 충분히 되지 않은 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뭐 센 B를 하든 아니면 그냥 센 수학을 해서 C단계까지 풀든 이렇게 풀면서 방정식 활용 부분을 다시 한번 유형별로 정복을 하면 되는데요. 이때 정복을 할 때 중요한 게 문제를 맞든, 문제를 자기가 맞든 혹은 틀리든, 내가 문제를 맞든 틀리든 반드시 해설지 독해를 통해서 해설지 독해, 거기서 좀 더 가면 해설지 분석까지 하면 더 좋겠죠. 자, 이거를 통해서 이런 다양한 유형들의 개념이 문제를 풀어갈 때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즉 개념이 어떻게 적용 또는 활용이 되는지를 일일이 확인을 해야 됩니다. 해설지를 보면서 아, 이 개념을 이런 식으로 적용해서 문제를 푸는구나 해서 이런 개념들을 쌓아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해설지를 보면서 쌓아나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해설지 독해를 통해서 이런 부분이 어느 정도 쌓여서 기본적인 유형과 그거에 대해서 활용하는 것들이 좀 쌓이면 다시 한번 블랙라벨을 도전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학부모님이 써준 댓글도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 아이도 방정식 활용 부분에서 문제 해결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지켜보느라 힘드셨겠습니다. 부모 마음은 다 같겠지요. 더운 여름이지만 내 아이의 속도에 맞춰서 모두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비대면 수업 같은 경우는 이제 실시간이 아니라 녹화하기 때문에 조금 어려우면 복습할 수 있는 시간도 주고요. 자기가 다시 한번 정리하고 공부할 수 있게끔 시간을 좀 탄력적으로 쓸 수 있게 좀 배려를 해줍니다. 자, 그 다음 또 학부모님이 좋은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그냥 지나가려다 안타까워서 댓글을 남깁니다. 지난주 내내 블라와 센으로 시간을 보냈습니다. 다른 과목 아무것도 못했어요. 네 문제를 8시간 걸리며 소화하고 부족하면 센시도 풀리면서 고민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했어요. 블라 스텝 1은 쉽게 하더니 스텝 2부터 시간이 엄청 소요되어 개념이 부족한 것 같아서 개념을 하루에 한 가지씩 저에게 설명하라고 하고 설명 끝나면 개념서에 그대로 작성하게 시켰어요. 예를 들어 1일차는 속력 거리 시간, 2일차는 일의 양, 3일차는 소금물의 농도, 4일차는 원가, 정가, 할인가, 판매가, 이익 증감률. 토요일, 일요일에도 블라만 했어요. 월요일인 오늘도 테스트 용지 틀린 것 연구 중입니다. 오늘 마무리 어려울 듯해서 내일도 할 예정이고요. 연구하려고 1시간을 붙잡고 있었다고 해서 제 아이는 2시간에 한 문제씩 4문제를 8시간 걸리기도 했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면서 응원하고 싶었어요. 연구하려는 아이가 그래도 대견해서 포기하지 않고 꼭 하시길 바라는 마음에 주제 넘게 글을 적습니다. 자, 이 어머니가 아이한테 시킨 방식이 수학의 정석입니다. 수학 공부의 정석. 제가 대면 학원에서 학생들한테도 항상 강조하고 이렇게 공부하라고 하면서 수학 공부하는 방법들을 알려주고 그렇게 시키거든요. 대부분 아이들이 그렇게 시켜도 잘 안 합니다. 그래서 매번 점검하고 안 하면 혼내고 그렇게 하라고 다시 시키고 그렇게 하는데, 자, 수학 공부를 하는 기본적인 정석이 이겁니다. 문제를 풀다가 막혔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블랙라벨을 풀다가 문제가 막혔죠. 안 풀려요. 문제가 막혀서 안 풀린다. 자, 그러면 이제 뭘 해야 되느냐면 반드시 개념 복습을 해야 됩니다. 자, 문제가 안 풀리면 일단은 생각을 하면 안 돼요. 뭔가 생각을 하기 전에 내가 문제 해결력이 부족한 건가, 오랫동안 생각하면 풀릴까, 이걸 하기 전에 일단은 개념을 놓친 게 있는가를 먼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아, 내가 개념을 놓친 게 있을까? 그걸 한번 보겠다. 이렇게 하면 좀 더 좋습니다. 물론 이제 저같이 전문가가 있으면 아이가 틀린 문제를 보고 찝어줍니다. 야, 이거는 너는 기본 개념이 부족한 거니까 자, 여기 있는 이 교과서 혹은 개념서를 보고 이 부분, 이 부분을 개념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문제를 풀어. 그럼 풀릴 수 있다. 혹은 어떤 문제를 또 보고 안 풀리면 자, 이 부분은 너가 기본 개념까지는 정리가 됐을 텐데 이게 어떻게 개념이 활용되는지를 잘 몰라서 그러거든. 그러면 너는 여기 센 수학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문제를 풀어보거나 안 풀리면 해설지 독해를 해도 되니까 그렇게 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고 이 문제를 도전해봐. 그럼 풀릴 거야. 라든지 아니면 어떤 문제 같은 경우는 이거는 그냥 심화 문제야. 너가 가지고 있는 개념으로 충분히 풀 수 있는데 이 문제를 네가 못 풀면 문제 해결력이 부족한 거야. 가지고 있는 것들을 어떻게 풀지 좀 더 오랫동안 고민해봐. 자, 이런 식으로 저는 구분을 해줍니다. 근데 이제 아이들이 공부를 하거나 혹은 부모님들이 봤을 때는 저와 같이 이런 식으로 아이들을 분류해서 이렇게 이렇게 공부해 라고 말하기는 힘드니 아이 상태를 파악할 수 없으니 일단 문제가 막혔다라고 하면 그냥 무조건 개념 복습을 시키세요. 개념 복습을 많이 해도 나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다 장기 기억에 저장되는 그러한 과정이에요. 장기 기억에 저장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잊어먹고 복습하는 거거든요. 개념 복습을 하는 방법은 일단 개념을 본인이 읽고요. 그 다음에 개념이 적용되는 문제와 풀이를 읽습니다. 그러니까 필수 예제, 보통 개념서, 뭐 개념 원리 같은 개념서에는 필수 예제 풀이가 있거든요. 풀이를 읽는 겁니다. 그 필수 예제와 풀이를 읽으면서 개념이 문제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를 일일이 다 확인을 합니다. 자, 이 정도까지 한 다음에 일단은 다시 한번 문제를 도전하는 거죠. 도전했는데 또 안 풀렸어. 도전했는데 또 안 풀리면 기본 개념만 가지고는 좀 부족한 경우가 많아요. 자, 이럴 때는 센 수학 같은 거를 풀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센 수학을 해당하는 유형에 대해서 쭉 풀어보는 것도 괜찮고요. 센 수학을 풀다가 막힐 수도 있잖아요. 왜냐하면 이제 혼공을 하고 그러면 뭐 학원이야 뭐 질문을 해가지고 뭐 해결할 수 있겠지만 혼공을 하면 질문을 못 하니까요. 그럴 때는 해설지 독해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문제를 풀어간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 과정까지가 그냥 문제를 풀기 위한 준비 단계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지금 내가 막힌 블랙라벨 문제를 풀기 위해서 개념을 다시 한번 정리하는 과정이다 생각을 해서 예전에 풀었던 문제들이면 해설지 독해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개념이 문제에 어떻게 적용이 되고 그런지를 확인을 합니다. 자, 이 준비 단계까지 끝낸 다음에 문제를 풀면 대부분이 풀립니다. 근데 간혹 이런 과정을 거쳐도 안 풀리는 문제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블랙라벨 스텝 3 이런 문제들 같은 경우는 감탄할 때가 꽤 많아요. 블랙라벨의 나름 굉장히 감탄스러운 점이 뭐냐면 첫 번째는 선행 개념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선행 개념이 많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초등 최상위 같은 경우만 풀더라도 중등 선행 개념 들어가는 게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블랙라벨은 선행 개념이 거의 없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아요. 심화 문제인데 그냥 중학교 1학년 과정만 배우면 풀 수 있는 문제들로 거의 다 구성을 해놨어요. 그래서 제가 가끔 깜짝깜짝 놀랍니다. 문제들을 잘 만들어서요. 두 번째는 정말 문제 해결력을 요구하는 문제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좋은 심화 문제가 뭐냐? 선생님, 좋은 심화 문제는 어떤 걸 뜻합니까? 라고 하면 저는 좋은 심화 문제의 기준이 교과서 개념, 교과서에 나와 있는 그 개념만 알고 있으면 풀 수 있는 문제가 좋은 심화 문제라고 정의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활용 개념이라든지 아니면 배경 지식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많이 알아야지 풀 수 있는 문제 말고 그냥 교과서에 나와 있는 개념만 딱 읽고 그것만 가지고 자기가 문제 해결력으로 풀 수 있는 문제가 좋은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블랙라벨 스텝 3 같은 문제들을 가끔 보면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많아요. 교과서 개념만 알고 있으면 얘가 깊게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나가는 그런 해결력 그리고 추론 능력 그런 걸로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아서 깜짝깜짝 놀랍니다. 다시 사연으로 돌아와서 이 학부모님이 댓글로 쓰신 그 단계가 이런 과정까지 겪은 다음에 다시 문제를 푸니까 얘가 그래도 시간은 걸리지만 해결이 되더라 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공부하는 게 제가 항상 강조하는 진짜 공부입니다. 이렇게 공부해야 장기 기억에도 저장이 돼요. 왜냐하면 자기가 정리하고 분석하고 그리고 나서 또 문제를 풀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이 오랫동안 머릿속에 남게 됩니다. 가끔 자녀들을 보면 금방 잊어먹는 애들 있잖아요. 금방 잊어먹는 아이들이 진짜 공부가 아니라 가짜 공부를 해서 그래요. 특히 초등 저학년부터 오랫동안 학원을 다니고 강의식 방식 혹은 주입식 방식 이런 방식으로 공부한 아이들이 나중에 보면 이런 가짜 공부에 익숙해서 자기가 공부하는 방식이 진짜 공부가 아닌데 그게 이제 진짜 공부라고 생각을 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 진도가 늘어나고 문제집을 많이 풀어도 금방 잊어먹어요. 머릿속에 저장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계속 질문하고 들었다가 잊어먹고 질문하고 들었다가 잊어먹고 이게 반복이 되죠. 그래서 이제 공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것은 이런 진짜 공부 방식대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아마 지금 학원을 보내시는 부모님들 같은 경우 우리 아이가 이런 방식의 문제점들을 많이 겪는 거를 느끼실 거예요. 뭔가 진도가 나가면 교재 정답률과 실제 학교 시험 혹은 프린트물 정답률의 차이가 많이 나는 학생, 개념이 있는 교재 정답률하고 개념이 없는 프린트 혹은 학교 시험 이런 정답률이 많이 차이가 나는 학생들, 혹은 배운 거를 금방 휘발유 같이 잊어먹는 학생들, 자, 이런 경우가 뭐냐면 다 가짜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냥 귀로 듣고 이해했다가 까먹고 뇌 속에는 하나도 저장되지 않고 문제 풀 때는 교재에 나와 있는 혹은 문제집에 나와 있는 그 공식이나 개념 눈으로 한번 읽어보고 그대로 따라 푸는 애들, 저는 이거를 필사하듯이, 필사 혹은 그림 그리듯이 문제 푼다라고 하는데요. 공식에 나와 있는 대로 유형대로 그 유형 푸는 대로 왜 그런지도 모르면서 저장도 안 되면서 따라 풀듯이 이렇게 푸는 학생들이 교재 정답률하고 프린트 정답률도 차이가 많고 그 다음에 시험 볼 때도 점수가 안 좋습니다. 이런 것들을 극복을 하기 위해서는 방금 아까 학부모님이 댓글로 달았던 방식으로 공부, 진짜 공부를 해야 극복이 되고요. 하나 더 좀 더 추천을 한다면, 어머님이 이제 묻고 답하기를 했거든요. 얘가 개념 공부를 한 다음에 제대로 이해했는지 물어보고 아이가 설명하게끔 하는 거 아주 좋은 공부 방식이죠. 장기 기억에 잘 들어가고 정확하게 얘가 그 내용을 이해하게끔 하는 제일 좋은 방법이긴 한데, 아이가 혼자서 그 작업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서울대 들어가는 그런 아이들 보면 그런 작업들을 스스로 해요. 스스로 하는 방법들은 뭐가 있냐면 스스로에게 설명하는 방식이 있고요. 그러니까 스스로에게 설명합니다. 누군가 없으면 연습장에다 말로 이제 스스로에게 설명하는 거죠. 이거 알겠니? 자기 이름을 부르면서요. 시우야, 이거는 이렇게 되는 건데 이렇게 하는 거야. 여기 개념이 이거거든. 속물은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스스로에게 설명하는 거죠. 두 번째 방법은요, 스스로에게 설명하면 약간 어색하니까 인터뷰한다라고 상상하면서 머릿속으로 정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질문을 던지는 거죠. 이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됩니까? 혼자서 그거에 대해서 설명하는 상상을 하는 거죠. 자, 이런 걸 회상하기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엄마 도움 없이 스스로 자기가 하는 연습들, 그까지 상태가 되면 좀 더 도움이 되겠죠. 자, 예를 들어 제가 보통 강연을 가거나 혹은 뭐 비대면 강연을 할 때도 있고, 아니면 뭐 카페 댓글로 답변을 달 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질문을 던지시면 바로바로 제가 답글을 달아드립니다. 유튜브 라이브를 할 때도 그렇고요. 자, 이렇게 제가 항상 바로바로 답변을 해드릴 수 있는 이유는 물론 이제 경험이 많아서 그런 것도 있긴 하지만 항상 인터뷰하는 상상을 합니다. 누군가 이런 질문을 던지고 제가 그거에 대해 설명하는 것들을 나올 만한 어떤 질문이나 주제에 대해서 할 일 없을 때, 뭐 산책할 때, 그럴 때 계속 설명하는 상상, 설명하기 연습이죠. 회상하기죠. 그래서 이거를 그냥 설명하기로 하면 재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도 보통 인터뷰, 누군가 묻고 제가 대답하는 상상을 많이 합니다. 그때 이제 인터뷰 질문하는 사람으로 주로 많이 나오는 분이 누구냐면 대기자TV의 방종임 기자님이 많이 출연하십니다. 방종임 기자님이 제가 지금까지 합동방송 같은 거 했을 때 가장 날카로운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방종임 기자님이 이제 질문한다고 생각하면 나올 만한 날카로운 질문들이 계속 던져줘요. 상상 속에서. 그럼 제가 그거에 대해서 평상시에 학부모님들이 궁금한 거를 이렇게 답변하는 연습들을 항상 이제 길 가다가 심심할 때, 뭐 산책할 때 하다 보니까 보통 유튜브 라이브라든 아니면 강연에서 뭔가 질문하면 바로바로 답변을 다 해줍니다. 왜냐하면 미리미리 머릿속으로 다 정리를 했기 때문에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다 정리한 거를 그냥 말씀을 드리니까요. 학생들도 이런 거 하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이렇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비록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 진짜 수학 공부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렸고요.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 아이가 진짜 수학 공부를 하기 때문에 장기 기억에도 잘 저장이 될 뿐만 아니라 점점 수학 실력이 빨리 올라서 예를 들어 남들보다 좀 늦게 시작하거나 선행이 늦더라도 금방 따라잡습니다. 간혹 보면 이런 학생들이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중학교 때까지 혼자 공부를 하다가 중3 때부터 좀 부족한 것 같고 고등과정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학원 가서 이제 공부를 시작했다. 그럼 중3 때부터 이제 고등과정 들어가는 그런 선행 같은 거 한 거예요. 느린 편인데도 진도를 다 따라잡고 심화까지 막 따라잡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럼 이런 아이들은 왜 이렇게 되냐면 아까 얘기했던 그런 진짜 공부들을 평상시에 하기 때문에 몸속에 학습 능력이 가득 차 있습니다. 학습 능력이 이렇게 가득 차 있는 상황에서 도움이 되는 이런 학원들을 다니게 되면 시너지가 엄청 효과가 발휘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아이들이 학원을 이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자기가 필요한 것들을 쏙쏙 빨아먹고 거기서 자기 능력들을 더욱더 올려갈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